일본 히로시마현 인근 바다로 향하는 어선들. 어부들은 겨울 제철을 맞은 굴 수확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일 년 동안 키운 굴이 제대로 자랐는지 기대감 속에 확인합니다. 그러나 이십 년 경력의 굴 양식업자는 이런 굴 상태는 처음이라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至る所が殻だらけで、ほとんど死んでます。まあ、牡蠣がだいぶ死んでるんで、きゅうじゅっパーセントは死んでますね。
そんなにたくさん。
はい、もう信じられないぐらい死んでます。
올해 수확된 히로시마 양식굴의 상당수가 속이 비어 있거나 살이 투명하게 변색된 상태였습니다. 정부도 대응에 나섰습니다. 급히 현장을 찾은 스즈키 농림수산상은 피해 규모를 파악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私はこれはもうまさに災害級だと思うんですね。産地が丸ごとなくなってしまう通常の状況ではない。
히로시마현 최대 구십 퍼센트, 오카야마현 최대 오십 퍼센트, 효고현 팔십 퍼센트의 굴이 집단적으로 폐사했습니다. 히로시마현 굴 직판장을 찾았습니다. 예년 같으면 굴을 사러 오는 고객들로 붐비는 곳이지만 올해는 판매할 굴이 없어 모든 가게들이 잇따라 문을 닫았습니다.
もうとても大変です。もう、えーと、もう払えない状況に陥ってます。
일본 전역 굴 생산량 중 일 위를 차지하는 곳이 바로 히로시마현입니다. 특유의 신선하고 깊은 맛으로 유명한 히로시마 굴은 일본에서도 명성이 높은 지역 특산물입니다. 심지어 히로시마현 내에서는 굴 자판기까지 등장해 히로시마 시민들의 높은 굴 수요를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奥詰めにしたむき身の牡蠣です。
굴을 향한 사랑으로 히로시마 굴 양식장에서 태어난 굴 캐릭터를 만들기도 하고 히로시마현 미야지마에서는 매년 굴축제를 열어 지역 특산물인 굴을 널리 알려왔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굴이 없어지며 축제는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생산량 일 위인 히로시마산 굴 공급이 부족해지며 일본 전역의 굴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去年はち粒のアウトパックのやつがごひゃくごキュッパで売ってたんですけど、今年がはっぴゃくはちじゅうえんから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ぐらい。
僕も商売してるんですけど、お客さんもね、やっぱりスガキとか好きなんですけどね、今年は大変ですよね。
그렇다면 식당의 상황은 어떨지 히로시마현 시내에 있는 굴 요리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이십이 년간 히로시마 굴만 사용해온 이 식당은 굴 폐사로 원가가 급등해 운영이 어려워졌다고 토로합니다.
そうですね、牡蠣屋さんに注文してもあのないって言われるんで、仕方なく、まあ、市場の方から仕入れる形になってます。あの仕入れの価格が一気に上がるんですよね。うん、それがうちらはしんどいですね。僕が思うにやっぱり一番秋津の牡蠣が一番美味しいと思ってたんですよね。で、やっぱり地元の名産品ですし、それを使えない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まあ悔しいですよね。
전문가는 굴의 폐사 원인이 크게 두 가지라고 지적합니다.
ね。牡蠣のその高水温の時期がしちがつ、はちがつ、くがつ、じゅうがつってずっとよんかげつぐらい続いたというのがまあ一つ大きかったですね。
올해는 작년, 재작년보다 수온이 더 빨리 오르며 굴이 스트레스를 받는 수온인 이십오 도 이상이 오랜 기간 지속됐다는 분석입니다.
で、あの雨が降らなかったので、川から海に流れ込む栄養が少なくて、それによってその牡蠣の餌となるプランクトンがすごく少なかった。全体がこう、なんていうんですかね、こうカラカラになってきてるというか、乾いてきちゃってるような感じですよね。
이번 폐사 사태가 집중된 세토내에는 플랑크톤 부족 문제가 몇 년 전부터 제기돼 왔습니다.
おかしいおかしい。はじけ今ここ何年かじゃない。あ、じゅうねんも前からだんだんだんだんおかしい。